오는 22일 치러지는 구군체육회장 선거를 앞두고 대구에서는 총 10명의 후보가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. 동구와 달성군에서는 각각 후보 2명이 출사표를 던져 투표를 거치게 됐고 나머지 지역은 무투표 당선이 결정됐습니다. 보도에 천혜열 기자입니다.
오는 22일 대구시 8개 구.군체육회장 선거를 앞두고 각 지역 후보자 등록이 최종 마감됐습니다. 대구에서는 총 10명이 후보 등록을 마친 가운데 각각 2명이 출사표를 던진 동구와 달성군에서만 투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동구에서는 송대호 전 동구 배드민턴 협회장이 후보로 등록했습니다. 송 후보의 대항마로 김태종 현 동구체육회장이 연임에 도전합니다. 달성군 체육회장 선거는 이진오 현 달성군 체육회 감사와 김성제 전 달성군 체육회 수석 부회장의 양자 대결로 압축됐습니다. 전현직 달성군 체육회 임원 간 맞대결이 성사돼 체육인들의 표심에 관심이 집중됩니다. 나머지 지역은 무투표 당선이 확정됐습니다. 중구에서는 박창용 현 중구체육회 수석 부회장이, 서구에서는 전용철 현 서구체육회 부회장이 단독 출마했습니다. 남구는 남구체육회 상임 부회장을 지낸 권복만 후보가, 북구는 현 북구체육회장인 류성진 후보가 무투표 당선이 유력합니다. 수성구와 달서구는 각각 박진우, 윤영호 현 지역체육회 회장이 연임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. 투표가 확정된 동구와 달성군은 선관위별로 그 절차와 방법에 대한 논의를 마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선거인수 185명인 달성군의 경우 투표는 선거일 오후 1시 30분부터 5시까지 달성군 선관위 1층 공정선거 지원단에서 진행됩니다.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.